안녕하십니까? 노원구청 고령사회정책과 시니어 뉴스 아나운서 강현숙입니다. 6월 9일 월요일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노원구 치매안심센터에서 기억친구 리더를 모집합니다. 이 교육은 치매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인식을 넓히고 치매 환자와 가족을 지원할 지역 리더를 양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신청 대상은 노원구민 중학생 이상으로 선착순이며 교육은 2025년 6월 30일 오후 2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노원구는 3중 필터와 자동 소각 기능, 음압 시스템 등 첨단 설비를 갖춘 스마트 친환경 흡연 부스 설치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불암산 스포츠타운, 화랑대역 등 6곳에 설치했고 태릉 입구역에도 곧 완공될 예정입니다. 스마트 흡연 부스의 확대가 비흡연자를 보호하고 쾌적하고 안전한 도시 환경 조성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수락산 인근에 위치한 수락휴 자연휴양림이 7월 17일 정식 개장합니다. 개장에 앞서 노원구민을 대상으로 6월 12일 오후 2시부터 14일 오후 6시까지 우선 예약과 10% 할인 혜택이 진행됩니다. 예약은 산림청 숲나들이 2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도심 속 자연에서 힐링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 꼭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노원 시니어 뉴스를 통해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